오늘의 가장 핫한 해외 직구 핫딜 정보만 모았습니다. 뉴발란스 구구이 제품부터 마이테레사 세일 시작됐고 다양한 명품 사이트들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직구정보통 채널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두시면 세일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직구정보 세일 정보를 매일매일 전달해드리고 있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모든 제품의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 더보기란에서 찾아볼 수 있고 할인코드 마찬가지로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더 빠른 직구정보, 사이즈 팁, 직구 후기 등 네이버 직구정보통 카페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고 다양한 세일 정보 그쪽에 먼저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구입한 모든 제품들 루크플러스 채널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위쪽 카드 클릭하셔가지고 여러 영상도 시청해주시고 구독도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뉴발란스 구구이 제품 유럽 쪽이라든지 호주 쪽에 여러가지 색상들 풀려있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판매되는 사이트 몇몇 가지 뽑아봤는데 첫 번째로 와이씨엠씨라는 사이트이고 보여드린 이 사이트 현재 뉴발란스 구구이 텐 그레이 색상 들어와 있습니다. 사이즈 다양하게 남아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한국 직접 배송 불가능한 사이트이기 때문에 미국 배송 대행지 통해서 제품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딱 이백 불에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관부가세 내지 않고 구입 가능합니다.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보여드린 제품 외에도 아이들 신을 수 있는 트리플 블랙 색상의 구구이 제품이라든지 다양한 색상 판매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에이틴 몬트로스라는 사이트이고 보여드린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한 사이트입니다. 영국에 위치한 사이트이고 배송비용 십오 파운드 정도 내시면 받아볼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현재 블랙 색상 보여드리고 있는데 색상 이렇게 변경해서 볼 수 있습니다. 화이트 색상 같은 경우는 사이즈도 다양하게 남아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린 이 사이트 환율을 변경할 수 있는데 파운드, 유로 또는 미국 달러로 구입할 수 있고 파운드나 유로로 하시는 게 가격이 조금 더 저렴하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영국에 위치한 사이트이기 때문에 미아 백오십 불 넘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발생하는데 이 제품은 백오십 불 넘는 제품이어서 관부가세 부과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방금 보여드린 흰색, 검정 색상 외에도 다양한 색상들 판매되고 있는데 다른 색상 같은 경우는 이미 많은 세일도 되고 있어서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호주 사이트 서브타입이라는 사이트이고 이 사이트에도 다양한 색상들 판매되고 있는데 가장 인기 색상이라고 할 수 있는 님버스 클라우드 색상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레이와 화이트의 중간 정도 색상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사이즈도 여러가지 남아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유에스 사이즈로 표시되고 있고 삼백오십 불 판매되고 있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요 금액은 호주 달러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삼백오십 불 이렇게 계산해보면 삼십만 원 정도 구입할 수 있는 금액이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서브타입 사이트에 나이키 에이씨지 제품들 다양한 신상 제품들 들어와 있습니다. 며칠 전에 출시된 제품들이기 때문에 원하시는 분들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되고 에이씨지 바지 이런 제품들 굉장히 이쁩니다. 들어가서 둘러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여드리고 있는 에어맥스 프리데이 제품, 이 제품도 resell 사이트에서 돌 정도로 굉장히 인기 많은 제품인데 전부 다 판매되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고, 에어포스 제품들도 인기 제품들 다양하게 판매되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린 이 사이트 현재 정기 세일도 시작돼서 세일되는 제품들도 다양하니까 살로몬 제품이라든지 에이라이프, 씨피컴퍼니, 노스페이스 등등 다양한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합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호주 뉴발란스 공식 홈페이지인데, 보여드린 이 사이트에도 현재 뉴발란스 구구이 제품들 다양한 색상들 판매되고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십오 퍼센트 할인 코드 있기 때문에 호주 정가 삼백오십 불에 판매되고 있는데 할인 코드 입력하시게 되는 경우 이백구십칠 불까지 가격 떨어지면서 대략 이십오만 원 정도 구입할 수 있습니다. 트리플 블랙 색상 판매되고 있고, 여기서 색상 이렇게 변경할 수 있는데 black and gray 색상 판매되고 있고 white and blue 색상 같은 경우도 사이즈 다양하게 남아있으니까 들어가셔가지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뉴발란스 공식 홈페이지이기 때문에 다양한 색상의 구구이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버건디 색상도 만나볼 수 있고 구구일 제품들도 다양한 색상들 판매되고 있고, 그리고 뉴발란스 삼이칠 인기 색상들 다양하게 판매되고 있는데 전부 다 십오 퍼센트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색상 굉장히 인기 많은 색상 백오십 불 판매되고 있고 십오 퍼센트 세일되기 때문에 대략 십일만 원 정도 구입할 수 있는 금액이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저께 소개시켜드린 하이프디씨 사이트 확인해보시면 그곳에서는 뉴발란스 삼이칠 육만 팔천 원, 칠만 원대 구입할 수 있는 제품들 사이즈도 다양하니까 어저께 영상도 확인해보시고 뉴발란스 삼이칠 그쪽에서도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소개시켜드린 두 호주 사이트 같은 경우는 전부 다 호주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셔야 됩니다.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마이테레사입니다. 마이테레사 드디어 남성 제품들 세일 시작됐습니다. 프라이빗 세일 굉장히 오랜 기간 진행됐고 이상하게 모든 사이트들이 여성 제품만 정기 세일 먼저 시작하고 남성 제품들 세일 나오지 않다가 지금에서야 세일되는 제품들 나오고 있어서 빠르게 둘러보셔야 되겠습니다. 마이테레사 사이트 원래부터 가격이 좋은 사이트이기 때문에 세일 받으시면 아주 좋은 금액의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세일 시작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인기 제품들 다양하게 포함되고 있습니다. 보여드린 이 사이트 관부가세 포함되어 있지 않은 금액입니다. 미아 백오십 불 넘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발생하고 이렇게 에프티에 적혀져 있는 제품 같은 경우는 원산지 증명이 가능한 제품이어서 부가세 십 퍼센트만 납부하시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한국까지 직접 배송 이십 유로 내시면 받아볼 수 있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아미 제품들 세일되는 제품들 보여드리고 있는데 아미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모자 오십삼 유로면 구입 가능합니다. 대략 칠만 이천 원 정도 구입할 수 있고 아미 인타르시아 제품 같은 경우 이백이 유로에 판매되고 있는데 이십칠만 원 초특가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아미 후디 같은 경우도 백이십이 유로로 십육만 원에 구입할 수 있고 다양한 제품들, 아미 제품들 많은 세일되고 있습니다. 세일될 때 사이즈 있을 때 빠르게 둘러보셔야 되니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세일 시작되면 아미 로고 그려져 있는 제품들은 전부 다 품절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들어가셔가지고 확인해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그리고 에르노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고 있습니다. 에르노 패딩 미리 구입해 두셔도 유행을 타지 않는 그런 디자인들의 제품이기 때문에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호카오네온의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고 있습니다. 호카오네온의 고어텍스 제품이라든지 본디세븐 같은 경우도 백오 유로 판매되고 있고 사이즈 다양하게 남아있습니다. 계산해보시면 십사만 원 정도 구입할 수 있는 금액이니까 들어가셔가지고 둘러보시면 되고, 나이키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고 있습니다. 나이키 와플레이서라든지 베이퍼맥스 여러가지 신발 종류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더블알엘 제품도 청바지 종류를 비롯해서 청자켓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되고 있고, 살로몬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노스페이스 다양한 패딩 종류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들 삼십 퍼센트나 세일되고 있고, 최근에 이런 제품들도 많이들 구입하시던데 삼십 퍼센트 세일돼서 이백육 유로 구입 가능합니다. 계산해보시면 이십팔만 원 정도 구입할 수 있는 금액이고, 탐브라운 제품들도 여러가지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탐브라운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남성 제품들 세일 페이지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고 있는데 옆쪽 디자이너 부분에서 본인이 원하는 브랜드 클릭하시면 세일되는 제품들만 만나볼 수 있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세일 시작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다양한 이쁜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여성 제품들 최대 육십 퍼센트로 세일폭 커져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아이들 제품들 같은 경우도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세일되고 있는데 아이들 제품들은 십 퍼센트 추가 세일 받을 수 있는 할인 코드도 있기 때문에 둘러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이테레사 직구하는 방법 이전에 만들어 놓은 영상 있습니다. 위쪽 카드 클릭하셔가지고 확인해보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노드롬 미국 백화점 사이트이고 현재 정기 세일 시작돼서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고 있습니다. 특히 피어오브갓 에센셜 제품들 계속해서 소량으로 입고되고 있으니까 자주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제품이 몇 개밖에 보이지 않아서 소개를 해드리지 않았는데 보여드린 이 사이트 한 번에 제품 출시하지 않고 한 개씩 한 개씩 올려주고 있어서 며칠 전부터 계속해서 구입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반팔 티셔츠도 판매됐었고 며칠 전에 후디라든지 이런 것들도 전부 다 판매됐었으니까 들어가서 계속 리프레시 하시다 보면 제품들 계속해서 들어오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피어오브갓 에센셜 제품 같은 경우는 한국 직접 배송되지 않기 때문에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정기세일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다양한 인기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합니다. 백화점에서 전부 다 판매가 됐었던 제품들이기 때문에 전부 다 이름 있는 디자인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캘빈 클라인 언더웨어라든지 조말론 향수도 세일되고 있고 여러가지 명품 제품들, 중저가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니까 세일 전체 페이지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고 있습니다. 화장품 종류를 비롯해서 의류라든지 다양한 액세서리 종류들 많은 세일되고 아이들 제품들도 여러가지 세일되고 있으니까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같이 구경해보시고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이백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따로 붙지 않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더 헛입니다. 더 헛 사이트 바버 자켓들 신상으로 다양하게 들어와 있고 현재 이십오 퍼센트 할인코드 나와서 저렴하게 구입 가능합니다. 보여드린 더 헛 사이트 같은 경우 영국에 위치한 명품 편집샵이고 한국 직접 배송 일정 금액 이상 구입 시 무료 배송됩니다. 설정 부분 클릭하셔가지고 shipping to를 한국으로, region은 United Kingdom, currency 케이알엔오케이 노르웨이 환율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노르웨이 환율로 결제하시는 게 조금 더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바버 인터내셔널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유니온잭 그려져 있는 이 제품 원래 고가의 제품인데 이십오 퍼센트 세일 받으시면 저렴한 금액에 구입 가능합니다. 이천삼백 크로네 정도 구입 가능해서 삼십일만 원 정도 구입할 수 있는 금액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더 헛 사이트 같은 경우 미화 백오십 불 넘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발생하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이 사이트 제품을 이엠에스로 보내주기 때문에 관부가세 복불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관부가세 잘 부과되지 않는 사이트니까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되고, 바버 애쉬비 자켓 같은 경우도 저렴한 금액에 구입 가능합니다. 대략 이십삼만 원 정도 구입할 수 있는 금액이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그리고 바버 리데스테일 퀼팅 자켓 같은 경우도 검정 색상이라든지 네이비 색상, 올리브 색상까지 사이즈 전부 다 있는데 십이만 원 정도 구입 가능합니다. 간절기 때 입으면 딱 좋은 그런 제품이고 한국에서 구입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저렴한 금액에 구입할 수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버 자켓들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페이지에 있는 제품들 전부 다 이십오 퍼센트 세일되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십오 퍼센트 세일 적용 가능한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세일 전체 페이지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더 헛 사이트 같은 경우 세일되는 제품들 다양하게 판매되고 있는데 세일되는 제품은 십 퍼센트 할인코드 내일부터 적용됩니다. 할인코드 미리 드릴 테니까 원하시는 제품이 있는지 세일되는 제품들 확인해보시고 구경도 미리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코글스입니다. 코글스 사이트 방금 소개시켜드린 더 헛 사이트 같은 회사가 운영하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세팅 방법이라든지 구입 방법, 관부가세 복불복까지 전부 다 동일합니다. 현재 골든구스 제품들 이전에 세일 종료됐었는데 다시 세일 나와서 이십오 퍼센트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신을 수 있는 요런 골든구스 제품들 세일 받으시면 삼십구만 원 정도 구입 가능합니다. 요즘에 골든구스 제품들 네이버나 요런 곳에서 판매되는 제품들 가품 굉장히 많이 돌기 때문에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요 정도 금액보다 저렴하다면 가품 당연히 의심해 보셔야 됩니다. 요즘에 저렴한 금액에 굉장히 구입이 힘들어졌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고, 만약에 관부가세 내지 않고 구입하시면 저렴한 금액에 구입 가능한 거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보여드리고 있는 페이지에 있는 제품들은 정기세일 최대 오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입니다. 마찬가지로 십 퍼센트 할인코드 있는데 오늘 아니라 내일 오전부터 적용된다고 하니까 십 퍼센트 할인코드 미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입력해보시고 일부 제품들에게만 적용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메종 마르젤라 카드홀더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새로운 제품이라든지 이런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합니다. 특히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가격 좋아서 계산해보시면 십사만 원 정도 구입할 수 있는 금액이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그리고 메종 마르젤라 독일군 페인티 스니커즈 같은 경우 이 제품 굉장히 가격 좋습니다. 계산해보시면 사십이만 원 정도 구입할 수 있는 금액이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여성분들 이자벨 마랑 밀리 맨투맨 같은 경우 보여드린 이 제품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고, 이 제품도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캐나다 구스 암스트롱 제품 저렴한 금액에 구입 가능하고 호카오네오네 클리프톤 제품 같은 경우도 십이만 원 정도 구입할 수 있습니다. 파라점퍼스 고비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은 두꺼운 제품 아니고 봄 자켓으로 입을 수 있는 얇은 제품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세일 전체 페이지도 확인해보시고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고 있으니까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코글스 사이트 이전에 직구하는 영상 올려드린 적 있기 때문에 위쪽 카드 클릭하셔가지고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에센스입니다. 에센스 사이트 정기세일 최대 오십 퍼센트 계속 진행되고 있는데 가격이 이전보다 많이 떨어져 있어서 굉장히 가격 좋습니다. 들어가서 다시 한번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 사이트는 사이트 맨 아래쪽 부분에서 국가 설정 변경할 수 있습니다. 한국으로 변경하시면 전부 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국어로 찾아볼 수 있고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하고 미화 백오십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고 미국 설정으로 둘러보시게 되는 경우 이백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제품들 나라 설정 변경해 보시면서 가격 비교해 보시고 구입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현재 우영미 백로고 티셔츠 가격 초특가로 좋습니다. 흰 색상 사이즈 다양하게 남아있고 백사십삼 불에 판매되고 있어서 관부가세 내지 않고 구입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가격 좋으니까 백로고 티셔츠 확인해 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핏이라든지 이런 것도 이쁘지만 재질이 대박 좋아서 많은 분들 구입하시는 제품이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에도 우영미 제품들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고 있습니다. 검정 색상 백로고 티셔츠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는데 이전보다 가격이 많이 낮아져서 아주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아페쎄 토트백 같은 경우 육십이 불이면 구입 가능하고, 그리고 아페쎄 청바지 같은 경우도 백오십팔 불 판매되고 있어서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관부가세 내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아크네스튜디오 울로 만들어진 요 스웨터 백육십오 불 정도면 구입 가능하고, 구찌 다양한 선글라스라든지 안경테 종류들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나이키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고 있는데 나이키 녹타 제품들도 판매되고 있고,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나이키 엔알지 제품이라든지 에이씨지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습니다. 나이키 제품 같은 경우는 한국 설정으로 설정 변경하시면 제품이 아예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미국 설정하시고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메종키친의 더블 폭스헤드 맨투맨 같은 경우 백사십삼 불 판매되고 있고 사이즈 전부 다 있습니다. 대략 십오만 팔천 원 정도 구입할 수 있는 아주 저렴한 금액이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완전 검정 색상은 아니고 엔트로사이트 약간 검정 색상에서 물 빠진 그런 색상입니다. 검정 색상보다 훨씬 더 이쁜 제품이니까 들어가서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폭스헤드 제품 같은 경우는 네이비 색상 백이십칠 불 정도면 구입 가능하고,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세일되는 제품들 아직도 굉장히 다양합니다. 맨 아래쪽 부분 내리시면 세일되는 페이지가 삼백육십 페이지나 있을 정도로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옆쪽 부분에 전부 다 디자이너 나열되어 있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디자이너 클릭하시면 세일되는 페이지로 바로 이동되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고 있고, 그리고 피오브갓 에센셜 제품들도 아직도 제품들 여러가지 남아있고 계속해서 소량으로 입고되고 있으니까 자주자주 들어가셔가지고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미스터포터 마찬가지로 정기 세일 시작돼서 다양한 제품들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아직도 세일되는 제품들 다양하게 남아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아페스 사이트 같은 경우 한국 설정하시게 되는 경우 한국 직접 배송 디에이치엘 빠른 배송으로 무료 배송해주고 관부가세 전부 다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기 때문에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세일되는 금액이 최종 비용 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 사이트 만약에 미국 설정으로 변경하시게 되는 경우 세일되는 제품들이 훨씬 더 많이 보입니다. 원하시는 제품이 있는지 미국 설정으로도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맨 아래쪽 부분 내리셔가지고 여기 체인지 로케이션 부분에서 미국 설정 여기 클릭하신 다음에 변경하시면 되고, 훨씬 더 많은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페스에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사카이와 콜라보한 요런 벨트백 백십일 파운드 정도면 구입 가능해서 십칠만 원 정도 만나볼 수 있고, 아페스의 다양한 제품들 아직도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발렌시아가 제품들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고 있고, 마찬가지로 관부가세 전부 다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기 때문에 지금 보여드린 금액 최종 금액 되고, 씨피컴퍼니 제품들도 후디 종류라든지 맨투맨 종류들 저렴한 금액에 구입 가능합니다. 이렇게 제품 아무거나 클릭해서 하나 보시면 한국 설정으로 보시게 되는 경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한화로 표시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되고, 카, 그리고 카사블랑카 제품 재질이 좋아서 많은 분들 구입하시는 제품인데 미국 설정으로 보시게 되는 경우 여러가지 티셔츠 종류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미국 설정 변경했기 때문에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고, 만약에 이 페이지 다양한 제품들 현재 판매되고 있는데 한국으로 이렇게 설정 이렇게 변경하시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티셔츠 종류라든지 이런 것들 전부 다 없어져 버립니다. 참고하셔가지고 미국 설정, 한국 설정 변경해보시면서 구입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메종 키친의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아직도 세일 판매되고 있고, 마찬가지로 미국 설정하시면 훨씬 더 많은 제품들 찾아볼 수 있습니다. 메종 마르젤라 제품들도 확인해보시면 되고, 나이키 제품들도 에이씨지 제품이라든지 엔알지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무료 배송도 받아볼 수 있고 세일도 되고 있기 때문에 저렴하게 여러가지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되고, 그리고 파타고니아도 마찬가지로 미국 설정으로 둘러보시게 되는 경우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고어텍스 스키 자켓인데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한국 세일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대략 칠천여 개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만약에 미국 설정으로 변경하시게 되는 경우 만여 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두 개 다 링크는 드릴 테니까 아래쪽에서 클릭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미스터포터 직구하는 방법 최근에 올려드린 적 있습니다. 위쪽 카드 클릭하셔가지고 확인해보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미국 코스 공식 홈페이지 현재 최대 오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고, 그리고 신규 고객 십오 퍼센트 할인 코드 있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십오 퍼센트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만약에 아래쪽 링크 클릭하셨는데 한국 공식 홈페이지로 이동되는 경우 사이트 맨 위쪽 부분 shipping to 부분 클릭하신 다음에 United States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아래쪽 링크 클릭하시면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세일 페이지로 바로 이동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현재 남성 제품들 세일 페이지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미 많은 세일되고 있고 세일되는 금액에서 추가 십오 퍼센트 세일되기 때문에 저렴하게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원래 보통 세일 시작되면 코스 공식 홈페이지 대문에 이렇게 걸리는데 아직도 대문에 걸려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 잘 모르고 계시는 세일이기 때문에 빠르게 들어가셔가지고 확인해 보시면 되고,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고 있고 마찬가지로 십오 퍼센트 세일되고 아이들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미국 공식 홈페이지이기 때문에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고, 세일된 최종 금액이 이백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파페치입니다. 파페치 현재 정기 세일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세일되고 있고, 그리고 요번에도 감사하게도 유월달부터 칠월달까지 사용할 수 있는 직구정보통 회원분들을 위한 전용 할인코드 제공해줘서 정상가 제품들 십팔만 원 이상 구입하시게 되는 경우 십 퍼센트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그리고 비자카드 사용하시는 분들 육십만 원 이상 구입하시게 되는 경우 팔만 원, 백이십만 원 이상 구입하시게 되는 경우 이십오만 원까지 세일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요 페이지 들어가셔가지고 본인 비자카드 여기다 입력해보시고 할인코드 받아서 사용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파페치 사이트 같은 경우는 모든 금액 관부가세 포함되어 있는 금액에 십팔만 원 이상 구입하시게 되는 경우 한국 직접 배송 만 칠천 원 정도 내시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여러 유럽 부티크 매장에서 운영을 하고 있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동일한 제품이 여러 개가 올라와 있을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고, 가격도 다르기 때문에 동일한 제품 저렴한 금액에 판매되고 있는 제품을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아미 정상가 제품들 보여드리고 있는데 다양한 제품들 신상으로 들어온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세일되는 제품들도 간간히 이렇게 섞여져 있으니까 같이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직구정보통 십 퍼센트 할인코드 또는 비자카드 할인 받을 수 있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스톤아일랜드 제품까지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일되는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아크네스튜디오 제품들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고 있는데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아크네스튜디오 포켓백 같은 경우 아주 저렴한 금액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십일만 원 판매되고 있고 관부가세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고, 아페스의 다양한 제품들 비니라든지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가격 좋으니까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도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아크네스튜디오 포바 맨투맨 같은 경우도 십구만 원 정도 만나볼 수 있고 관부가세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기 때문에 가격 아주 좋습니다. 이 제품은 따로 빼서 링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되고, 여러가지 스카프 종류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캐나다 구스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고 있는데 비니라든지 요런 파카 종류들 겨울철 되면 세일도 되지 않기 때문에 미리미리 둘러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여러가지 캐나다 구스 제품들 세일되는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그리고 클락스 오리지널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고 있습니다. 특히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데저트 부츠 팔만 원이면 구입 가능합니다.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왈라비 제품 같은 경우도 저렴한 금액에 판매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방금 전에 본 것 같은데 여기 앞에 여기 센스에서 아페쎄 청바지 소개시켜드렸을 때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신발 클락스 오리지널 왈라비 제품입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것처럼 이렇게 이쁘게 매칭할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런 제품들도 같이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남성 제품들 다양한 제품들 최대 오십 퍼센트라고 적혀져 있지만 실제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육십 퍼센트 세일되는 제품들이 있을 정도로 이전보다 세일폭 커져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세일되는 제품도 만 개가 넘을 정도로 다양한 세일되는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옆쪽 브랜드 부분, 옆쪽 부분 여기 클릭하신 다음에 본인이 원하는 브랜드 클릭해서 둘러보셔도 되겠습니다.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고 관부가세 전부 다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세일되고 있으니까 들어가셔가지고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조마샵 꼼데가르송 다양한 제품들 재입고됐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사이트 미국에 위치한 사이트이기 때문에 이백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고 한국 직접 배송 저렴한 금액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꼼데가르송 검정 색상 가디건 이전에 없었던 제품인데 이백이십오 불로 입고되어 있으니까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린 제품 외에도 여러가지 제품들 재입고돼서 티셔츠 종류라든지 집업 후디 다양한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셀린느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숄더백 아주 저렴한 금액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원래 가격 삼천팔백 불짜리로 사백만 원 훌쩍 넘는 그런 제품인데 이미 세일돼서 천팔백 불 판매되고 있고, 여기 쿠폰 부분 클릭하시게 되면 이십 퍼센트 세일되면서 천사백사십 불까지 가격 떨어집니다. 백육십만 원에 구입할 수 있는 금액이고 관부가세를 전부 다 낸다고 하더라도 아주 저렴한 금액에 만나볼 수 있는 제품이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린 제품 외에도 셀린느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고 다른 곳보다 훨씬 더 저렴한 금액에 만나볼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진을 워낙 못 찍는 그런 사이트이기 때문에 보여드린 이 제품도 제목 부분 이렇게 긁으신 다음에 구글에서 이렇게 검색해보시면은 동일한 색상은 아니지만 셀린느 공식 홈페이지에서 판매되고 있어서 한번 확인해보면 훨씬 더 다양한 각도의 사진들 이렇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재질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느낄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클로즈업한 사진도 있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정상가 보시면 호주 달러로 오천이백 불에 판매되고 있는 제품입니다. 호주 달러 오천이백 불 하시면 미화로는 사천 불, 한화로는 사백오십만 원 정도 되는 제품인데 아주 저렴한 금액에 판매되고 있으니까 요런 제품들 확인해 보시면 되고, 그리고 선글라스 종류들 다양한 제품들 최대 칠십오 퍼센트까지 세일되고 있어서 레이밴 제품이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세일 전체 페이지도 확인해 보시면 어저께 소개시켜드린 토즈 제품이라든지 여러가지 시계 종류들 토리버치 백팩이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한국 직접 배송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블루보틀 공식 홈페이지인데 현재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이전에는 없었던 요런 텀블러, 요런 새로운 텀블러 들어와 있습니다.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되고, 이전 제품보다 조금 큰 제품입니다. 들어가서 둘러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삼십 불에 판매되고 있고 한국 직접 배송은 불가능한 사이트이기 때문에 미국 배송 대행지 통해서 이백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살짝 작은 제품입니다. 십이 온스 같은 경우는 삼백오십 밀리리터니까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되고, 텀블러 구경해보시면서 다양한 제품들 같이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인기가 많고 한국에서 구입이 힘든 제품이기 때문에 이런 제품 여러 개 구입하셔서 선물용으로 주시면 딱 좋은 제품들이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세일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이는 통 클릭하시면 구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람 설정해 놓으시면 더 빠른 직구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